안녕하세요. 팥빵튜브예요. 여기 할아버지 할머니 댁에 놀러왔어요. 여기 펴줘. 마들로 고고! 안녕하세요. 저는 팥빵인데 할머니 집에서 풀자를 주고 있어요. 옥수수샷 아니지?
배추도사 무도사.
뭐 잘 보죠? 승마자연휴양림 놀러왔어요. 레일마차 타러 고고! 이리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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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리야.
아, 내 눈!
마라 미안해. 다음에 당근 케이크 줄게.
Nope.
예쁘쥬? 당근 먹이 체험도 했어요. 아차, 말고기 아닙니다. 흥교도 놀러왔어요.
창문이야 여기? 한복을 입었는데 개나리 같아요.
돌리고 돌리고 돌다 보면은.
영천은 밤에 별이 잘 보여요. 날라야지. 구독과 좋아요, 알림.